이제부터는 정말 역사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네.
선수들이 정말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길 기대를 하겠습니다.
SGA랑 할 때 경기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3대 0으로 졌던 그 배럴전이 아닌가 싶.
누가 나오더라도 이 막중한 부담감을 이겨내기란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여기서 많이 꼬인 건 NTC예요.
NTC 크리에이터스를 상대로 두 번째 세트 3대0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배럴입니다. 개막전 첫 번째 경기의 승리를 두고 펼치는 에이스 결정전.
여기서 갑자기 손가락이 꼬이고 갑자기 리셋 키 누르고 벌써부터 환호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대로 안정적으로 결승선을 통과하는 조!
그래도 끝까지
역사의 페이지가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냥 승리가 아니라 완벽한 승리가 눈앞인데요.
제임스, 종, 동희, 헬렌 퍼펙트를 만들어냅니다.
아, NTC 강합니다. 굉장히 강하네요. 야, 1457이 되네요.
와! 이게 바로 에이스입니다. 어려울 때 가장 힘든 상황에서 활약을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이 에이스 신동이죠.
우리를 뛰어버려요.
박제어요. 제리!
그 얼폭함과
절망입니다. 절망이에요. 안 보여요. 누구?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헬렌 지존!
야!
아하!
자, 이거 역전 마지막!
자, 제임스 밀어내면서
서로 드랩 받고 오히려 제임스도 앞으로 갑니다.
1, 2, 3, 4 퍼펙트로 스피드전 마무리하는 NTC CREATORS.
좀 전에 한 옵티멀과의
3대3 매치 포인트에서 승현이 형이 자석으로 이긴 장면을 가장.
이제 오늘 경기 끝나고 자석 역전한 걸로 갱신한 것 같아요.
제리 자석 있거든요.
자, 마지막 근데 바리케이드.
지존, 지존 그대로 통과.
자, 이거 마지막 지존. 제리!
저희 팀도 정말 연습 많이 하고 있고 노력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우승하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대로 결승전까지 이기고 전승 우승하겠습니다.
네, 저희 항상 응원해 주시는 거 항상 감사드리고
남은 경기 더 노력해가지고 완벽하게 이길 수 있도록
파이팅 하겠습니다.
진짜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꼭 우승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